그래서 이계 도함수가 존재하는 이 말이 괜히 안 줬을 거란 말이에요. 그죠? 그래서 한번 미분을 해보면 삼 에프 프라임의 x 빼기 에프 투 프라임이라는 것은 영이 될 거야. 그럼 이놈을 넘겨주고 f prime을 나눠주면 삼은 얘는 영이 아니다 했으니까 f prime x 분의 에프 투 prime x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죠. 그럼 양변을 똑같이 적분하면은 삼 엑스는 이 녀석은 그 인마이너 어, t라고 치환해서 적분하면 ln t 이렇게 나올 거니까 f prime의 x 플러스 요 다섯 개 c 이렇게 쓸 수 있다 이 말이 되는 거죠.
삼 ln ln f prime x c
그러면 f prime의 x라고 하는 것의 이 절대값이라는 것이 e의 삼 엑스 플러스 c제곱이라 쓸 수 있다는 뜻이고, 얘를 줬다라는 것은 대입을 했을 때 삼 에프의 일 빼기 f prime의 일이라는 것은 이가 만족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얘가 일이라면 삼 f prime의 일이라는 것은 일임을 알 수가 있다 이 말이 됩니다. 그래서 x에다가 일을 대입하면 일이라는 것은 이의 삼 플러스 c가 된다는 뜻입니다. 그럼 c라는 것은 마이너스 삼으로 확정이 됩니다.
마이너스 삼
그래서 f prime의 x라는 것이 e의 거듭제곱꼴로 표현이 된다고 했으니까 음, 양수 에프엑스 그냥 써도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이렇게 되겠어요? 그럼 얘는 적분 간단하죠? 에프엑스는 음, 삼분의 일 이의 삼 엑스 빼기 삼.
삼분의 이에 삼 엑스 빼기 삼.
요것도 실제 플러스 c가 있어야 되겠지. 음. 맞나? 그러면 에프 일이 일이니까 일 집어넣으면 융마가 영이 된다는 뜻이다. 그죠? 그럼 플러스 삼분의 이 해줘야 되겠네요. 음, 이렇게 정리해야 되네요. 그래서 에프 이는 삼분의 일 이의 세제곱 플러스 삼분의 이, 삼분의 이 세제곱 플러스 이, 사 번.